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마음 아는 것이 축복이라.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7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칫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바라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전도서 7장 1절로 14절을 본문으로 죽음을 바라볼 때 오늘을 지혜롭게 삽니다라는 제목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끝, 우리 삶의 죽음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은 비로소 지혜로운 삶을 출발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 1절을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전도자는 왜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라고 했을까요?
나으며.
출생은 가능성을 갖고 있지만 죽음은 그 삶의 열매를 남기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태어날 때 이름을 갖습니다. 그러나 그 이름은 삶의 여정을 통해서 죽을 때 어떤 이름은 향기를 남기기도 하고 어떤 이름은 악취를 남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자는 좋은 이름이 잠시 향기 나는 기름보다 낫고, 우리의 이름이 계속해서 이 땅에 남겨 해 아래에 있는 사람들에게 향기를 남기니까요. 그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해 아래 사는 동안 기름보다 나은 향기로운 이름을 남겨서 이 땅에 태어난 날보다 더 복된 죽음의 열매를 맺는 우리의 삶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지혜는 죽음을 묵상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장례식장에 가면은 사뭇 삶을 엄숙하게 바라보게 됩니다. 앞만 보고 달리던 삶을 잠시 멈추고 우리의 남은 삶을 계수해 보게 되고, 또 우리의 걷고 있는 삶의 의미와 목적과 가치를 새삼 깊이 생각해 보게 되는 순간이 바로 장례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우리에게 이런 고변을 하는 겁니다. 2절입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칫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자, 반대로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다고 사절은 말합니다. 그저 오늘을 즐기는 것밖에 모르지요. 인생이 영원할 줄로 아는 겁니다. 참 우매함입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님의 37년의 목회를 지금까지 잘 감당해 오셨고, 저는 지금부터 약 25년 동안 교회를 섬기게 됩니다. 벌써부터 시간이 그리 많지 않다는 것을 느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충성할 날이 얼마나 남으셨습니까? 여러분의 남은 삶을 뒤에서 한번 계산해 보시면 그리 우리의 삶이 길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세월을 아끼고 전심전력해 할 다짐을 하게 됩니다. 끝을 바라볼 때 우리는 남은 삶을 바르게 걸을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쭉 이어지면서 그 죽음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에 얻는 지혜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책망. 여러분, 책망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삶의 유한함을 인식할 때 우리는 삶을 진지하게 대하게 되죠. 그래서 전도자는 즐거움보다는 슬픔에서, 칭찬보다는 책망에서 지혜를 배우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자, 5절 말씀 읽습니다. 지혜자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책망은 아프지요. 그러나 삶을 성숙하게 합니다. 자, 그러면 왜 책망이 중요하겠습니까? 우리가 자주 인생의 함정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7절 말씀 읽습니다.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우리 삶 속에 여러 많은 함정이 있지만 특별히 물질의 함정은 여러분 어떤 사람도 피해갈 수 없는 유혹이지요. 물질 앞에 무너져 일평생 쌓은 명예와 수고를 한순간 잃어버리는 인생들이 얼마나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까? 탐욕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가리고 마음을 어둡게 만든다. 그러나 죽음을 기억하는 지혜자는 책망을 멀리하지 않고 책망을 통해 유혹을 이기고 끝까지 삶을 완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곁에서 삶을 진리의 말씀으로 지도하는 자들을 가까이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게 달콤한 말이 아니라 내게 때론 아픈 책망일지라도 여러분 그 말씀의 지도자들의 책망을 멀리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삶도 건강한 완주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안내자로 곁에 두신 자들을 사랑하고 함께 동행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죽음을 내다보고 살 때 참 책망을 멀리하지 않게 되고요. 자, 두 번째 따라해 보겠습니다. 인내할 수 있습니다. 자, 죽음을 바라볼 때 우리는 조급하지 않고 인내할 수 있습니다. 자, 8절과 9절 말씀 이어 읽습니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자, 8절 시작에 보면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다라는 말은 1절 말씀과 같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인생은 어떻게 시작했느냐보다 어떻게 마무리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끝을 알고 사는 사람, 이런 말 있잖아요. 끝을 알면 반응이 다르다. 이런 말처럼 우리의 죽음을 날마다 묵상하는 사람은요, 참고 인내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만 보는 사람은, 오늘만 즐기는 사람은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바라며 스스로를 무너뜨리는 어리석은 삶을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끝을 묵상한다면 우리 웬만한 일 앞에서도 허허 웃으며 넘길 수 있는 삶의 여유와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또한 여러분, 끝을 바라보는 사람은요, 과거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지요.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아, 옛날에 참 좋았는데, 이런 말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요? 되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차라리 남은 삶의 계수를 통해서 앞으로 남은 삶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살까를 연구하고 또 걸어가는 인생이지, 과거를 돌아보면서 오늘을 한탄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우리의 끝을 바라보며 남은 삶을 계수하며 우리가 다 측량할 수는 없지만 결코 길지 않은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하루를 충성스럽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치 이 땅에 영원히 살 것처럼 여러분 분노하고 다투고 영원히 내 것인 것처럼 살지 말고 웬만한 일 앞에서는 허허 웃으며 털어내며 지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여유도 우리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죽음을 내다볼 때 우리는 책망 또 인내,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따라해봅니다. 하나님의 주권. 죽음을 묵상하는 사람은 자신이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그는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14절 말씀 읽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형통한 날도 곤고한 날도 결국 누구 손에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왕좌왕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쁜 날에도 급격히 교만해지지도 않고 곤고한 날에도 너무 지나친 침륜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누구 손 안에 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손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지혜자는 왜라고 묻지 않고 모든 형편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면서 오늘을 살아갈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음을 마음에 두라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우리의 호흡도 우리의 걸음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웃을 때 또 곤고할 때 언제든지 하나님 안에서 겸손하게 걸어가고 누리는 여러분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삶의 지혜는 죽음, 우리 인생의 끝을 직면할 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을 마음에 두고 사는 거 매우 지혜로운 것입니다. 이 지혜가 없으면요, 영원히 살 것처럼 뭔가에 매이고 사는 것입니다.
죽음을 기억하는 사람은 삶을 가볍게 대하지 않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책망을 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혹에 쉽게 흔들리지 않으며 인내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고 모든 삶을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해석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생명의 끝을 매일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을 지혜롭게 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면 한 줄 문장으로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죽음은 끝이 아니라
지혜의 시작이다.
지혜의 시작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 죽음을 마음에 두고 지혜의 삶을 걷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1,000번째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슬미 청년 오하엘 월왕 어린이 1,000번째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우매한 자의 길을 걷지 않고 지혜자의 길을 걸을 수 있는 지혜, 그것은 죽음을 마음에 두는 것이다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죽음을 마음에 두며 우리의 삶을 가볍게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책망을 가까이 하게 하여 주셔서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삶이 분노하지 않고 인내할 수 있게 하여 주시며 아무것도 주장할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기쁠 때나 곤고할 때나 감사함으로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의 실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죽음을 우리 마음에 두며 지혜자의 하루하루를 걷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지혜자의 걸음을 걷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